Speak. Whisper. Whisper.
산책을 매번 다니는 길로 다니면 심심할 것 같아요. 호기심이 많고 되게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은 아이들한테는 다른 길을 가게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소극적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독이 될 수도 있는 방법이긴 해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될 때까지는 계속 같은 길을 좀 많이 걸어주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항상 같은 길로 똑같이만 몇 년째 다니신다는 분도 만나봤는데 참 왜 사람도 항상 똑같은 길을 다니지 않잖아요.
음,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백화점도 가고 슈퍼도 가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른 길을 조금 가볼 필요도 있고 아니면 조금씩 늘려서 가든지 이렇게 해볼 필요가 있는데 어떻게 몇 년씩이나 똑같은 길을 가게 했는지 어, 그런 분도 많이 봤고.
음, 맞아요. 몇 년씩은 좀 솔직히 좀 너무한 게 맞고, 기존에 다니던 산책로를 좀 적응하고 할 때까지는 그 기간이 일단 뭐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개도 다 어느 정도 적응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배려해서 산책을 같이 해주는 게 좋지 않은가.
네, 맞아요. 음, 음, 음흠. 그쵸. 그쵸. 강아지들이 이렇게 꼬리를 말고요. 꼬리를 말고 그 길로 안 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꼬리를 말고 항상 그 견주 근처에서 있으려고 하지 다른 데로 안 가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길은 안 가는 게 나아요. 그 아이를 위해서. 왜냐면 이제 그 아이가 겁이 먹, 겁을 먹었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그 길에 대해서 익숙해지면은 한 발자국 더, 한 발자국 더. 근데 그것도 그냥 강제적으로 끄는 게 아니고 간식으로 유혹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겁이 많은 아이들을 산책을 시키기 위해서 <laughs> 간식으로 유혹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면서 흥분도를 높이면서 내가, 네가 이렇게 오, 오면은 내가 정말 기쁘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면 아이들은 온단 말이에요. 땡기지 않아도 간식을 요구 안 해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길을 늘려가는 거죠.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대부분의 견주님들은 이제 좀 아이들이 즉각적인 반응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 가려고 하면 땡기시고 뭐, 뭐 간식으로 이렇게 유혹도 해보시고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아이들과 교감을 해서 하는 게 산책이거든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여유 있게 이제 산책 교육도 진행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